대한민국 근현대사를 성경적 세계관으로 알리고 전하는 대한역사문화원의 한국근현대사 바로알기 특강입니다.
이번 시간은 조선에 온 선교사 두 번째 이야기로 조선에 없던 새로운 교육으로 자유를 선포하고 조선 백성을 계몽한 선교사들의 사역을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조선의 교육이 어땠는지 살펴봐야겠죠? 조선시대의 교육은 주로 서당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좀 더 높은 수준의 교육은 향교나 서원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주로 천자문, 사자소학, 소학, 명심보감, 사서오경 등 유학의 기초를 둔 학문이었습니다. 당연히 폭넓고 다양한 교육은 아니었고 유교와 주자성리학의 세계관만을 가르치는 교육이었죠. 유교와 성리학의 경전만을 공부하다 보니 조선을 이끌어가던 양반들은 자연스럽게 주자성리학의 노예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 교육의 결과로 조선은 사농공상의 원칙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철저한 신분사회를 만들었고 조선 백성은 종의 멍에를 짊어진 채 고통받아야 했습니다. 그런 조선의 백성을 자유롭게 하기 위해 선교사들은 조선을 자유롭게 할 가치를 가르치는 학교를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의 교육제도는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와 대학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계별로 더 깊이 있는 교육으로 이어져 가죠. 초중고교에서는 보편적으로 언어, 수학, 사회, 경제, 역사, 과학, 윤리, 예체능을 고루 가르치고 있습니다. 조선의 교육이 우물 안 개구리와 같은 교육이었다면 지금 우리의 교육은 폭넓고 깊이 있는 교육이 되었습니다. 이런 교육제도는 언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우리 대한민국의 체계적이고 수준 높은 학제는 바로 아펜젤러 선교사에 의해 시작되었습니다. 아펜젤러 선교사는 언더우드 선교사와 함께 1885년 4월 5일 제물포에 도착했지만 갑신정변 후 혼란해진 조선의 상황 때문에 잠시 일본으로 가야 했습니다. 그리고 6월 20일 드디어 제물포항을 통해 조선에 입국했고 7월이 되어서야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그는 한국 교회사에서 근대교육의 아버지라 불리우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조선 최초의 근대식 교육기관인 배재학당 때문입니다. 배재학당의 시작을 두고 약간의 의견차가 있는데요. 아펜젤러 선교사가 한옥의 방 두 칸을 개조해 두 명의 청년을 가르치기 시작한 1885년 8월 3일이라는 주장과 고종에게 배재학당이라는 이름을 하사받아 정식으로 학교를 시작한 1886년 6월 8일이라는 주장입니다. 둘 다 맞는 말이지만 아펜젤러 선교사가 직접 기록한 문서를 보면 1886년 6월 8일을 배재학당의 시작이라고 말하고 있네요. 배재학당은 학교 문을 연 이래 점점 성장해 갔습니다. 물론 시작부터 살짝 고비는 있었지만 말이죠. 배재학당은 학생 수가 늘어나면서 1888년 조선의 학당과는 전혀 다른 르네상스 양식으로 지어진 조선 최초의 서양식 학교가 되었습니다. 배재학당은 겉모양만 새로웠던 것이 아닙니다. 배재학당은 조선 최초의 근대식 교육기관으로 영어, 한국 언문을 기본 교과목으로 하여 학년에 따라 수학, 과학, 역사, 지리, 체육, 음악, 미술, 의학까지도 가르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조선 최초로 과학교육을 시작했다고 하네요. 뿐만 아니라 토론 수업을 통해 스스로 생각하고 결정하는 주인의식을 심어주었죠. 당시 유교적 세계관 속에서 살던 조선 사람들에게 새로운 세계관을 심어주어 폭넓은 시야를 가지게 해주었던 것입니다. 배재학당은 처음 한옥을 개조한 학교 시절부터 새 건물로 이사를 하고 학생들이 늘어날 때도 한결같은 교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요귀대자 당위인역, 즉 크고자 하거든 남을 섬기라 라는 것입니다. 아펜젤러 선교사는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라는 마태복음 20장 26절에서 28절의 성경 말씀에 기초하여 하나님과 조선을 위해 헌신할 인재를 길러내고자 했습니다. 배재학당은 통역관을 양성하거나 학교의 일군을 양성하려는 것이 아닌 자유의 교육을 받은 사람을 배출하는데 그 목적이 있었습니다. 배재학당을 통해 자유를 깨닫고 그 자유를 누리며 더 나아가 자유를 확산하는 인재를 양성하는 것. 즉 배재학당의 존재 목적은 조선의 자유였던 것입니다.
조선의 자유를 위해 세워진 배재학당을 통해 실제로 조선의 자유를 위해 헌신한 수많은 사람이 배출되었습니다. 그중 한 사람이 대한민국의 건국 대통령 이승만 박사입니다. 그는 1895년 4월 5일 배재학당에 입학해서 자유와 민주주의의 놀라운 가치를 깨달으며 대한민국 건국 대통령이 되었죠. 같은 해 배재학당의 교사진으로 합류한 서재필 박사는 자신이 미국에서 보고 느낀 자유와 민주주의를 배재학당 학생들에게 전달했죠. 그 외에도 우리나라 최초의 의학 박사 오긍선 선생님, 한글하면 떠오르는 인물 주시경 선생님, 진달래꽃, 별 헤는 밤이란 시를 남긴 윤동주 시인 등 헤아릴 수 없는 많은 인재가 배재학당을 통해 배출되어 대한민국의 기초를 놓은 건국의 아버지들이 되었습니다. 또 배재학당은 민족을 섬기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1889년 한글 활자를 주조해 성경을 인쇄하고 1896년 독립신문, 1897년 조선 그리스도인의 회보, 1898년 학생기관지 협성회보, 1898년 이승만 박사가 발행한 우리나라 최초 일간신문인 매일신문, 1892년에는 목각으로 천로역정을 인쇄하여 조선 사람들을 섬겼습니다. 배재학당은 아펜젤러 선교사가 1885년 4월 5일 제물포에서 올린 기도대로 조선 백성을 얽어맨 결박을 끊고 그들이 자유와 빛 가운데 살아가도록 헌신한 자유의 전당이었습니다. 우리나라 교육에 지대한 공헌을 한 여러 선교사 가운데 언더우드 선교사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언더우드 선교사는 1885년 조선에 왔습니다. 사실 처음부터 조선에 오려던 것은 아닙니다. 그는 인도 선교사로 헌신하고 인도로 나갈 준비를 하던 중 선교부의 제안에 순종하여 조선에 온 것이죠. 조선으로 그의 목적지를 바꾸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선교사를 죽이는 땅, 정세가 어지러워 안전을 보장받을 수 없는 땅, 질병이 창궐한 땅, 무엇보다 조선이 어떤 곳인지 제대로 된 정보도 없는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그런 이유로 언더우드 선교사는 평생을 함께하기로 약속한 약혼자와 파혼을 해야 했고 그동안 준비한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조선으로 온 것입니다.
정말 조선은 앞이 잘 보이지 않는 안개 속을 걸어가는 듯 했습니다. 언더우드 선교사는 미래가 보이지 않는 조선에 교육만이 조선의 미래를 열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교육이 쉽게 진행될 리 없죠. 교육의 대상을 만날 수가 없었으니까요. 외국인 선교사가 근대식 교육을 위해 학생들을 모집하는 일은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외국인에 대한 격한 경계심과 의심 때문이었죠. 저 서양 사람들이 애를 데려다 살찌워서 피를 빨아먹는다더라. 아이들을 갈아서 사진 만드는 약으로 사용한다더라. 라고 하는 허무맹랑한 가짜뉴스가 돌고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그가 내린 결론은 고아학교였습니다. 언더우드 선교사는 선교부에 편지를 보내 그의 사역을 알립니다. 우리가 사역을 즉시 시작하게 될 수 있고 조선을 위해 기독 청년들을 길러낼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서울의 고아가 되어 곤궁한 처지에 있는 집 없는 아이들, 사생아들이 대단히 많다는 사실에 저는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 아이들을 받아들여 옷을 입혀주고 음식을 먹여주며 진리의 길 안에서 훈련받을 수 있게 해줄 수 있을 것이고 구주를 사랑하도록 가르쳐줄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고아나 길거리에 방치된 거지 아이들을 데려다가 입히고 먹이고 양육하면서 교육을 시작하게 된 것이 바로 고아학교 언더우드 학당입니다. 언더우드 학당은 기숙학교로 운영하면서 철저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도록 교육했는데요. 새벽 3시 반에 일어나 자기 방을 청소하고 기도의 시간을 가지고 한문을 공부하고 시간표에 따라 여러 학과목을 교육하여 기독교 세계관을 가진 인재를 양성해냈습니다. 1891년 언더우드 선교사가 안식년을 가지게 되면서 사무엘 마펫 선교사가 언더우드 학당의 2대 교장이 됩니다. 마펫 선교사는 그 이름을 예수교 학당으로 바꾸고 조선의 복음을 전할 전도자 양성을 목표로 삼아 체계적인 수업을 이어나갔습니다. 1893년에는 밀러 선교사가 3대 교장이 되었고 학교의 이름을 민로아 학당으로 바꾸었는데요. 민로아는 밀러 선교사의 한국 이름입니다. 밀로아 학당이 되면서 학생 수가 훌쩍 성장을 하죠. 그러나 여러 어려움으로 1897년부터 3년간 학교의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1901년 제임스 게일 선교사가 학교를 연지동으로 옮기고 4대 교장으로 취임하면서 언더우드 선교사의 교육 정신을 이어 한국의 학생들이 새로운 배움을 통해 진리를 깨우치길 바라며 학교의 이름을 새로운 것을 깨우친다는 뜻의 경신학교로 바꾸고 오늘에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계와 의심이 가득했던 조선 땅에서 언더우드 선교사는 누구보다 조선과 조선 사람들을 사랑하며 교육을 통해 조선의 미래가 열리기를 바랬습니다. 언더우드 학당은 그런 그의 꿈을 이루는 첫 번째 단계였고 성공적으로 자리를 잡게 되었죠. 언더우드 선교사는 선교 20주년 회고문을 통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오늘 우리 앞에 놓여있는 새 한국, 완전히 해방된 나라, 정치적, 지적, 영적으로 실정과 무지와 미신의 속박에서 완전히 해방된 나라, 곧 기독교 한국을 분명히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미래에 모든 읍과 마을에 세워진 학교에서 가르치는 공동체 정신을 가진 기독교 교사들을 보며 모든 대도시에 세워진 중고등학교들, 의과대학과 간호학교, 모든 도시에 자급하는 병원들, 효율적인 본토인 여자 전도인들, 성경 교사들, 고통당하는 자를 돌보고 죽어가는 자에게 빛과 위안을 주는 여자 집사들, 그리고 전국 방방곡곡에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제로 보여주는 자비의 기관들을 봅니다. 나는 기독교 가정, 기독교 마을, 기독교 통치자들, 기독교 정부에 대한 비전을 갖게 됩니다. 언더우드 선교사의 그 간절한 바램대로 지금 대한민국은 정치적, 지적, 영적으로 실정과 무지와 모든 속박에서 완전히 해방되었습니다. 언더우드 선교사는 초중등 교육과정을 넘어 고등교육기관을 설립하여 기독교적 리더십으로 한국의 미래를 이끌어갈 전문성 있는 인재를 양성하고자 하는 더 큰 꿈이 있었습니다. 바로 종합대학을 설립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세워진 학교가 바로 연세대학교입니다. 연세대학교는 현재 국내 대학 중 세 손가락 안에 꼽히는 최고의 대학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사실 연세대학이 세워지기까지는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언더우드 선교사가 본격적으로 대학 설립 준비에 착수할 무렵 이미 일제 식민 통치가 시작되어 일본의 반대를 극복해야 했고 또 평양의 숭실학교 대학부와 장로회 신학교가 세워져 있었던 터라 선교부의 지지를 받기 어려웠던 것입니다. 그러나 언더우드 선교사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고 그 결과 수많은 인재들을 양성하는 국내 최고의 대학이 탄생한 것이죠. 안타깝게도 연세대학의 전신인 연희 전문이 정식 인가가 난 1917년이 되기 직전인 1916년 언더우드 선교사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비록 그가 학교의 발전을 눈으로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연세대학교의 역사 속에는 언더우드의 숭고한 정신이 살아있을 것입니다.
그의 장례식에서 에비슨 선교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의 동료 사역자들은 그의 위대한 믿음, 왕성한 활동, 넘쳐흐르는 열심, 그가 옳다고 믿는 것을 끝까지 붙잡는 인내가 없었더라면 이 대학이 결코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임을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많은 사람들은 이 대학의 완전한 발전이 그에 대한 가장 큰 기념이 되고 그 대학이 다가올 미래에 한국의 사상과 활동에 미칠 지속적이고 지대한 영향력의 측면에서 그의 풍성한 삶의 영광스러운 면류관으로 증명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정말 에비슨의 고백처럼 언더우드 선교사의 인내로 연세대학이 세워졌고 그곳에서 대한민국의 지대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인재들이 배출되어 대한민국의 자유로 이어진 것이죠. 메리 스크랜튼 선교사는 미국 감리교에 파송받아 조선에 온 첫 번째 여성 선교사입니다. 1885년 6월 20일 52세라는 당시로는 많은 나이에 아들 가족과 함께 3대가 조선에 왔습니다. 대부분의 선교사가 그렇듯 스크랜튼 선교사가 조선에 온 배경에는 하나님의 놀랍고 섬세한 인도하심이 있었습니다. 1869년 미국 트리몬트 스트리트 교회에서 복음을 듣지 못하고 죽어가는 세계 각지의 여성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여성 해외 선교회가 조직된 것입니다. 그로부터 14년 후 1883년 9월 미국 오하이오주 레베나에서 여성 해외 선교회에서 주최한 지방회 모임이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조선을 위한 여성 선교의 불씨가 피어났고 그때 스크랜튼 선교사가 그 자리에서 조선 선교를 결심하게 된 것입니다. 스크랜튼 선교사의 기록을 보면 당시 선교사들이 관심을 가지고 선교에 집중한 것은 인도, 중국, 그리고 일본 등이었습니다. 레베나에서 열린 지방회도 역시 인도나 중국, 일본의 여성들에 관한 기도와 헌금 모금을 위해 분주했습니다. 그런데 그 모임에 참석했던 볼드윈 부인이 그 누구에게도 관심의 대상이 아니었던 조선 여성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놓았습니다. 그런데 한 나이 많고 사랑스러운 볼드윈 부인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녀의 마음과 눈을 열어주셔서 그곳에 있던 다른 사람들이 잊고 있던 것을 보고 느끼게 해주셨다. 그 부인은 일어서더니 말하기를 자기에게 약간의 돈이 있는데 그것을 하나님께 바치기로 결심했노라고 말했다. 헌금을 선교회에 맡겨두고 적당한 때에 조선이 문을 열고 복음을 받아들이게 될 때 사용하기를 바란다고 소원을 피력했다.
그 부인은 자신의 헌금이 기초가 되어 더 많은 기금이 빨리 모아지고 조선에 있는 여성과 소녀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진리를 깨닫기를 간절히 소원한다고 했다. 바로 이때부터 이 어두운 땅 조선을 위한 기도가 하늘에 드려지기 시작했다. 그날 볼드윈 부인과의 만남이 스크랜튼을 인생을 바꿔버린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삼종 지도의 멍에를 쓰고 살던 조선 여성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해 여성 해외 선교회를 일으키셨고 14년 후 볼드윈 부인과 스크랜튼 선교사를 레베나에 부르셔서 볼드윈 부인의 입술의 고백을 들은 스크랜튼 선교사의 마음에 조선 여성을 구해야 한다는 놀라운 구령의 열정을 심어주셨고, 그리고 1년 후 스크랜튼은 1884년 10월 25일 조선 여성을 위한 선교사로 임명되고 이듬해 1885년 2월 미국을 떠나 1885년 6월 20일 마침내 조선 여성에게 자유를 전하기 위해 조선 땅에 들어온 것입니다. 스크랜튼 선교사는 16차 해외 여성 선교회 연례 보고서에 조선 선교사로 나가는 결연한 믿음의 각오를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보면 우리 모두는 안전하지 않다는 것을 안다. 그러나 나는 두려움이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약속이 사람의 생각보다 더 높다고 믿기 때문이다. 우리는 가능한 빨리 조선에서 사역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모든 계획을 세우고 있다. 아무리 위험해도 주님이 주신 마음, 구원을 위한 사명을 감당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겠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이니까요. 하나님의 명령은 바로 조선 여성의 자유였습니다. 그렇게 조선 여성의 자유를 위해 세워진 학교가 이화학당입니다. 학당을 열었지만 학생을 모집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당시 서양인들이 아이들을 잡아먹는다거나 아이들을 미국으로 팔아버린다거나 하는 거짓 소문이 파다했기 때문에 자녀들을 서양 선교사가 운영하는 학당에 보낼 수 없었던 것이죠. 그런 와중에 찾아온 이화학당의 네 번째 학생이 나중에 조선 최초의 여의사가 되는 박에스더, 본명은 박점동이었습니다. 외국 선교사들에 대한 소문이 얼마나 엄청났는지 박에스더 선생의 고백을 들으면 웃음이 나기도 합니다. 내가 10살 때 스크랜튼 부인을 만나러 가게 되었다. 매우 추운 날씨여서 부인이 나를 난로 가까이 오라고 했는데 나는 부인이 나를 난로에 잡아넣어 태워버릴 것만 같아 두려웠다.
이렇게 학생을 모집하기 힘든 상황이 해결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1887년 2월 고종이 이화학당이라는 이름을 하사한 것이죠. 배꽃같이 순결하고 아름답고 향기로운 열매를 맺으라. 그 후로 조선의 많은 여성들이 이화학당으로 몰려왔다고 합니다. 이화학당은 조선 사람들을 선교사들의 틀에 맞추려고 만든 학교가 아니었습니다. 오직 더 나은 한국 사람이 되기를, 더 나아가 한국의 모든 것에 긍지를 가지게 되는 때가 오기를 바랬고 완전한 한국을 만드는데 소망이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화학당은 조선 여성에게 자유를 찾아주는 교육의 사명을 포기하지 않았고 점점 더 발전을 이루며 완전한 한국을 만드는 수많은 여성들을 배출하게 된 것입니다. 그중 한 사람이 바로 3.1운동의 주역이었던 유관순 열사입니다. 이화학당을 시작으로 조선에는 정동여학당, 개성 호수돈 여학교, 평양 정의여학교, 부산 일신여학교, 평양 숭현여학교, 인천 영화여학, 서울 배화여학교, 광주 수피아 여학교 등의 여학교들이 세워져 조선 여성들에게도 교육의 기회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스크랜튼 선교사는 이화학당을 통해 조선 여성들에게 자유의 문을 열어주기를 간절히 바랬습니다. 나는 믿고 있다. 이곳에서 이 땅 조선의 여인들이 인간의 권리를 찾는 문이 열리기 시작할 것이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하셨다. 우리가 바라는 것, 말씀을 믿고 바라는 그것이 실상이 되어 든든한 건물이 세워지고 그 건물 속에서 어느 나라 여성보다도 당당한 딸들이 늠름하게 걸어나올 날이 있을 것이다. 이 일은 주님께서 시작하신 일이다. 스크랜튼 선교사의 기도대로 이화학당은 이화여대로 성장했고 그곳에서 어느 나라에도 뒤지지 않는 멋진 여성들이 배출되어 대한민국의 자랑이 되었습니다. 많은 여성들이 선호하는 학교가 되었고 훌륭한 인물도 많이 배출한 이화여대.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동성애자 모임들이 만들어지는 학교, 페미니즘에 앞장서는 학교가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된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역사를 가르치는 일에 소홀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1886년 배재학당이 설립된 이후로 일제의 나라를 빼앗기 직전인 1909년까지만 해도 950개의 기독교 학교가 설립되었습니다. 기독교 선교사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이 땅에 온 것이 아닙니다. 오직 조선의 자유, 조선 백성들에게 자유를 찾아주고자 했습니다. 대한민국의 건국 뒤에는 기독교 학교들의 놀라운 가르침이 밑거름이 되었다는 것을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자유를 선물한 그 고귀한 희생에 감사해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